아, 보자. 이거는 39번 22년 고2 3월 30번이니까. 자, 봅시다. 끼어들어갈 자리네. 모든 스포츠 클럽과 리그가 아마도 고정된 공급 스케줄이 있지만 양보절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이 뒤죠. 가능하다. 뭐가? 증가시키는 게 가능합니다. 뭐야? 소비자의 숫자를 그거를 바라보는. 자, 요게 왕별표 거의 주제문입니다. 자, 공급 스케줄은 공급 스케줄 예를 들어 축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45분, 45분이죠. 그죠? 그죠? 뭐 야구는 뭐 1회에서 뭐 9회까지 하고 그죠? 농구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1쿼터에서 4쿼터까지인데 10분씩인가 15분씩인가 하죠. 어쨌든 공급 스케줄이 있단 말이야. 공급 스케줄. 근데 이런 스포츠가 아니라면, 그래서 스포츠가 나서 언급했지만 스포츠가 아니라면 공급 스케줄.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회사는 뭐야? 24시간 기계를 돌려서 계속해서 공급할 수 있는 스케줄이 되죠. 그럼 얘는 뭐야? 공급. 어떤 거를 공급할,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건 24시간이야. 반면에 축구는 하루에 한다면 하루에 90분, 연장까지 한다면 120분밖에 공급을 할 수 없지. 축구라는 뭐야? 상품을 이 시간대 빼고는 공급을 못 하잖아. 그 다음에 넘어가야 되잖아. 아니 그 일주일 뒤나. 그래서 공급의 스케줄은 언급합니다. 능력을 사업체가 뭐 할 수 있는 생산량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죠. 그죠? 자, 뭐 하기 위해서? 소비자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생산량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다. 얘네들은 소비자가 만약에 많이 원하면 24시간 돌리면 되는 거야. 예? 뭐 소비자가 없으면 그냥 10시간만 돌려도 되죠. 아이스크림 회사는. 그죠? 그래서 이런 아이스크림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야? 이 서플라이 스케줄이 충분하죠. 충분하죠. 제한되지 않죠. 언제든지 늘렸다 줄였다가 가능하잖아요. 자, 어떤 사업체들은, 기업들은요, 할 수 있습니다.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제품의 수준을 재빨리 뭐에 따라서 증가한 수요에 따라서, 즉 아이스크림 겨울에는 하루에 5시간만 돌리는 거야. 근데 여름에는 아이스크림 공장을 24시간 돌려야 되겠죠. 그죠? 자, 재빨리 대체할 수 있습니다. 왜? 공장 자체가 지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나 스포츠 클럽은 요거 중요해요. 고정되고 유연하지 않고 탄력성이 없다. 요거 in 조심해. 어휘 문제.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자, 가지고 있어 알려진 뭐로 고정된 공급 스케줄로 알려진 것을 가지고 있다. 고정된 테크. 왜? 방금 말했지만 하루에 축구는 90분 이상을 안 한단 말이야. 연장 제외하고 120분. 그죠? 그것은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유일하게 옷의 판매나 뭐나 제품 또는 멤버십, memorabilia 기념품에 대한 경우는 아니다. 근데 주목하게 그러니까 자, 축구 경기는 90분 만에 끝나지만 기념품을 밖에서 팔거나 이런 거는 90분 만에 끝나 아니죠. 온라인상에도 파니까 축구 경기 자체는 스케줄이 뭐야? limited, 제한되거나 고정돼 있지만 그 외에 부가적인 거 있잖아. 부가적인 거. 유니폼 판매나 아니 유니폼을 판매하거나 뭐 축구공 판매하거나 야구 배트 맞다 판매, 사진, 기념물, 사진관을 판매한 거는 온라인도 가능하니까 요거는 나와 달리 더 부가물은 자, 공급 스케줄이 유연하죠. 그러나 클럽과 팀은 단지 플레이 경기랍니다. 특정한 숫자만 언제 시즌 동안에, 그죠? 90분을 예를 들어 야구 경기 한 100번 합니까? 100번 정도만 하죠. 예, 매일마다 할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팬들이나 구성들이 unable to 갈 수 없다면 venue 그 장소에, 자, 그 장소는 자, 그 수입은 이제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지? 자, 90분 끝났어. 사람들이 안 왔어. 그럼 이 수입은 더 이상 벌 수 없는 거야. 재고가 아니잖아. 어? 옷 같은 건 재고가 있어서 다시 판매를 할 수 있지만 스포츠 경기는 그럴 수가 없죠. 자, 영원히 사라진다. 예를 들어 스포츠 제품의 공급은요, 증가. 야, 영원히 사라지는 거는 요 앞에서 뭐야? 마이너스 개념이잖아요. 마이너스 개념. 영원히 사라진대. 근데 뭐야? 이거 증가한대. 뭐 함으로써 더 많은 좌석. 그러니까 90분이지만 요게 경기장에 좌석을 한 5천 개 더 만든 거야. 그러면 수입이 늘어나겠지. 그지? 그다음에 경기장을 조그만 데서 큰 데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뭐야? 그 스케줄은 똑같더래. 90분 똑같이 하지만 수입은 늘어나겠지. 그리고 시즌을 야, 우리 100경기 할 건데 이제 시즌을 늘려서 120경기 한다면 비록 뭐야 90분을 계속하지만 자, 20경기 나니까 수입은 늘어나겠지. 그리고 텔레비전이나 라디오 이런 거 재방송해서 뭐야 요런 것을 통해서 수입을 늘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자, 이 내용은 그러면 전체적인 내용이 뭐야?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어떻게? 자, 아까 했던 겁니다. 비록 although입니다. 비록 the supply 스포츠 클럽의 공급은 제한돼 있지만 뭐는 the number of consumer 소비자를 증가시키는 수는 소비 수를 증가시키는 거는 가능하다. In many way 많은 방식으로. 그러니까 스포츠 어떤 방식이 썼니? 시즌을 연기한다든가 아니면 경기장을 늘린다든가 아니면 뭐 온라인상에 뭔가를 판매를 한다든가 그러면서 늘릴 수 있다는 것이, 그죠? 자, 체크하시면 돼요. 여기 문법도 여기 expanding 있네 보니까. 자, 체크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